어, 이것은 지금 오늘 약간 비가 옵니다. 여기는 Petit Palais, petit가 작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palais는 궁전이니까 작은 궁전, Petit Palais. 그다음 오늘 저희가 볼 전시는 여기 Grand Palais, grand이 크다는 뜻입니다. Grand. Grand Palais에서 그레코를 볼 거예요. 여기 있네요. 그레코. 그레코. 그레코는 이태리 화가이죠. 아주 그 스타일이 그 당시 십육 세기일 거예요, 아마. 그 당시에 화풍하고는 전혀 대조가 되는 아, 그런 작가입니다. 저희 남편 프랑스와가 특별히 좋아하는 작가이지요. 저기 앞에 보이는 다리는 알렉산더 삼 세 다리라고 합니다. 저기 러시아에서 기증을 한 것이죠. 여긴 지금 저희가 Grand Palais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까 제가 palais라고 했잖아요. 궁전. 그레꼬, 그렇죠. 십육, 십칠 세기 작가입니다. 이태리 작가. 잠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바뀌죠? 아, 갑자기 해가 나네? 아, 재밌다. 사실요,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어, 입장을 하려고 보니까 원래는 줄이 어마어마한 것이었는데 지금 교통파업 때문에 사람이 너무 없어요. 안타깝죠? Bonjour. 제가 전시를 다 보여드릴 순 없지만 좀 그래도 꽤 있긴 있네요, 사람들이. 그레코의 스타일이 에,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이거는, 어, 가지고 다니면서, 어, 그 전시도 하고, 전시라고 하긴 그렇지만 자기 집에다가, 그러니까 이거는 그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옷들이 그거거든요. 제를 지내는 그런 식으로, 어, 제가 한국말이 부족한 걸 용서해 주세요.
저기 그레코의 최후의 만찬은 어땠을까 봅시다. Last Supper. 음, 예수 있고 의상이, 의상이나 천이나 굉장히 그 움직임이 있는 것 같은 뭔가 굉장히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이 만찬. <laughs> 음, 이 작품은 천오백육십팔 년에서 칠십 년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레코 스타일의 마지막 최후의 만찬. 조금 전에 최후의 만찬과 그 전의 작품하고 비교해 봤을 때 점점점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레코 스타일의 화풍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어요. 전형적인 저희가 알고 있는 그레코형 화풍입니다. 아주 재밌어요. 지금 누군가가, 이 작가가 지금 누군지 볼까요? 룩, 룩 그러면은 루가, 누가, 루가, 누가복음, 누가, 누가의 모습인데 책 안에서, 책 안에서 자기가 그린 것 같이 이렇게 나왔네요. 이거는 정말 저, 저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그레코 스타일입니다. 그레코식 피에타는 이렇습니다. 그 성모 마리아와 예수, 예수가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아마 그 상황일 것 같아요. 그 엄마가 아들을 잃고 안아주는 그 피에타. 이 작품은 천오백칠십 년에서 칠십오 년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음, 제가 이 왜 그레코를 소개하려고 하냐면은 그 당시에는 성화가 대부분이었는데 그 성화 다른 작가들에 비해서 독특합니다. 칼라를 쓰는 거나 그 인물, 지금 인물들이 거의 회색빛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비교할 만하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작가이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그 시대를 앞서간 작가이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예수의 옷을 뜯어가려고 서로 그러는 장면. 음, 음, 유명한 초상화들입니다. 이건 거작, 대작인데 저희가 그레코 작품을 많이 봤어요. 사실은 여러 나라 다니면서. 왜냐면 남편이 워낙 좋아해서. 어, 이 작품의 제목은 L'Adoration des Bergers, 그러니까 목동들이 그 숭배하는, 경배하는, 경배가 맞겠네요. 그 작품입니다. 제가 이 작품 앞에 서 있는데, 왜냐하면 요 인물 있잖아요. 요 노인, 이 노인이 음, 예수를 향해서 다들 지금 온 관심을 다 보고 있는데, 아기 예수, 이거는 하늘에서 뭐 축배가 일어나는 것 같죠? 축제가, 천사들이. 근데 이분 하나 때문에 이분이 지금 작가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러니까 마치 작가가 그 당시에 있어서 이분이 지금 들고 있는 게 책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작가를 향해서, 그러니까 관객을 향해서 보고 있습니다. 마치 무대 위에서 어, 공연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시각이 참 재미있습니다. 음, 이건 목동의 경배라고 합니다. 아, 작품이 점점 갈수록 푸른빛이 많이 보이고 회색빛이 많이 보입니다. 이 작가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유명한 작품들은 주로 이런 칼라를 띠고 있어요. 예수 상 옆에서 십자가 어, 기도를 하는 모습입니다. 도미닉, 성 도미니크. 음, 여기도 또 피에타가 있어요. 성모 마리아하고 그러니까 죽은 예수를 안고 있는 거죠. 아, 엄마가 아들을, 이게 면류관도 있고 가시 면류관. 그러니까 성경 성화죠. 성화인데 그 당시에 성화에 비하면 좀 독특한, 음. 내 얼굴을 잘 보세요. 표정들을. 작품을 소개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아, 이 그레코의 예수입니다. 보실까요? 푸른 빛이 강력합니다.
다르죠? 다른 작가들하고. 어, 저는 그레코가 조각도 하는지 몰랐네요. 봅시다. 그레코가 한 조각입니다. 예수이겠죠? 어, 너무 좋습니다. 음. 제가 너무 오래 있을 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다 보여드릴게요. 이 작품을 다시 보여드립니다. 이 장소는 설정이 동굴 같죠. 저기 하늘이 조금 보이긴 하지만 동굴 같은데 어, 성 프랑수아에 대한 그림을 그렸어요. 이, 이, 여기 쪽지 하나가 있습니다. 쪽지가 무슨 걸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에 해골이 있고, 그 다음에 예수상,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의 상이 있고요. 그 앞에서 지금 기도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 시각을 좀 보면 시각이 대화하는 것 같지요? 음, 그 밑에 뭐가 있나? 어, 해골이 있습니다. 이게 바니테라고, 바니테라는 게 어, 쓸모없음. 음, 그러니까 모든 건 다 어, 사라진다는 거죠. 죽어간다. 음, 제가 볼 때 물질에게서 떠나야 된다는 음, 집착에서 이 끈이 아마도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집착을 끊어라. 음. 그리고 쪽지는 마치 어떤 개인적인 서신을 받은 것 같이 요 예수로부터 <laughs> 어, 시선이 참 대화의 시선 같지요. 어, <clears throat> 작가들은 작품에서 그 사람의 영혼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작품에도 이렇게 허망하다 삶은 아, 그런 걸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레코가 신앙은 당연히 크리스찬이었겠지만 그 인생의 허마, 허무함 같은 거를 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 작품도 마들렌인데요. 이 주제는 어, 저 허망한 눈빛과 어, 여기 보면은 어, 저 병은 꽃병이든지 아니면 여기요 향수병일 수 있어요. 그 아름다움도, 꽃의 아름다움도 사람의 아름다움도 이 삶도 다 허무하다. 이런 거를 아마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 성화이길 떠나서 작가로서 어, 어쨌든 어, 주제는 성화지만 주제는 당연히 성경의 내용인데 이렇게 가끔씩 자기가 원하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 발견한 것은 이 그레코는 조각과 건축에도 관심이 많았어요. 이거 지금 보세요. 이거 지금 그레코가 쓴 글씨인 것 같아요. 건축에 대해서 아니면 건축을 의뢰를 받았을 수도 있고. 이 작품은 예수의 이름을 경배하다 제목이 혹은 빌립 이 세의 꿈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어떤 꿈인가 볼까요? 봅시다. 작품의 맨, 맨 위에는 천상에 대한 거겠죠? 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겠죠. 위, 위층과 상층과 하층. 여기는 이제 주교들이 있습니다. 화려한 왕도 있고 깜장 옷 쓴 왕 같죠? 여기는 저 Pope, 그 뭐지? 교황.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니까 어, 상어 입 안 같아요. 그쵸? 상어 입 안, 저렇게 커다란 상어 입 안에 어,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그러니까 저 아가리가 뭘 상징할까?
그러니까 이 첫, 처음 위, 제일 위 성층의 부분은 어, 죄를 짓지 않은 사람들은 저렇게 하늘로 올라가고, 죄를 지은 사람들은 이렇게 불 속에, 여기 보세요. 불 속에서 살아남지 못하면서도 저기 불의 바다로 떨어집니다. 견딜 수 없으니까 결국은 양쪽 다 불인데요. 그리고 이, 이 사람들은 살려달라고 애걸하는 모습이지요. 많은 군중들이 결국은 주교들에게 와요. 와서 어, 회개를 하는 모습 같습니다. 마치 이들이 자기네 목숨을 살려줄 수 있을 것처럼. 음, 그런데 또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 상어의 입, 어마어마한 상어의 입 안에 이렇게 죽어가고 있어요. 이 빌립 이 세의 꿈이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걸까? 그 빌립 이 세의 꿈, 꿈을 주제로 하면서 그레코가 원하는 것이 과연 종교로 음, 구제할 수 있는 걸까에 대한 의문이 혹시 있지 않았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한의 꿈이라고 제목이 붙여 있고, 어, 음, 참 묘하죠. 이 작품이 굉장히 현대적입니다. 예, 모든 것이 지금 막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죠? 살아 움직이고 있죠. 생명력이 강합니다. 굉장히 현대적이에요. 놀라워요. 터치가 그 당시에 성화들에 비하면은 뭐 그 당시엔 욕을 많이 먹었을 수도 있겠어요. 이게 뭐냐. 어, 현실적이지 않고. 어? 어. 저기 아까 저기 전시실 전시장 안에서 프랑스와 친구 부부를 만났는데 그들은 한 달 전에 예약했대요. 예매를 했대요. 그 와서 놀라는 거지. 사람이 없다고. <laughs> 여기 지금 그랑팔레입니다. 계속. 예쁘죠? 여기서 툴루즈 로트렉 전시도 하네. 아, 프랑스와, 야, l'expo de 툴루즈 로트렉, tu vois là? 전시관이 워낙 커서 전시를 한두 개씩 해요. 여기 한쪽에서는 그레꼬하고 한쪽에서는 로트렉. 로트렉은 프랑스 화가지요.
저 길이 샹젤리제예요. 저쪽이. 저쪽이. 여기 메트로 하나 있네, 지하철. 오케이. 여기는 드골. C'est 드골, 프랑수아.
Euh, sans doute, oui.
어, 드골 옛날에 저, 저기 저, 드골이 어디를 쳐다, 어디를 등을 대고 있냐면요. 영국. 드, 드골 저 등은 영국을 향해 있습니다. 영, 영국 너희들 싫어. 이거지 뭐.
Il est en marche.
<laughs> 재밌어요.
Il est en marche.
어, 걷는 폼이라고. 여기가 여기가 바로 샹젤리제예요. 여기가. 자, 죄송해요. 담배도. 이렇게 쭉 올라가면 이제 개선문 나오는 거고. 저희가 이쪽으로 조금만 더 걸어가서 지하철을 타고 가려고요. 그랑팔레입니다. 샹젤리제 쪽에서 보이는 그랑팔레. 여기는 지하철이고 여기서 나왔어요, 저희. 아까. 지금은 한 정거장 좀 더 가려고요. 여기는 지금 샹젤리제 거리입니다.
Faut pas dire que ce
제가 여기서 지금 멈춘 이유는 이 <laughs> 건물이요. 보세요. 왼쪽에는 옛날 건물이죠. 아, 오른쪽은 현대 건물이다. 바로 옆에 또 옛날 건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는데 이 건물은 제가 모르는 건물이에요. 지금 거의 공사가 끝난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어땠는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여기 지금 저기 계속 보시면 이제 개선문이 보이죠? 여기가 샹젤리제. 조금 어, 약간 날씨는 생각보다 차요. 생각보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영화관 샹젤리제에 있는 고몽 샹젤리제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도 제 생각에 현대 건물이에요. 그러나 바로 옆에는 또 옛날 건물이고. 어, 저희는 여기서 지하철을 탈 겁니다.